예레미야 24장 우리 1절로 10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방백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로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악하여 먹을 수 없는 극히 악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악한 것은 극히 악하여 먹을 수 없게 악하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보아 좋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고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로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 방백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거하는 자들을 이 악하여 먹을 수 없는 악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중에 흩어서 그들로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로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치욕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로 내가 그들과 그 열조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효와 행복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징계에 순응하라입니다. 우리 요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좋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상 숭배와 불순종으로 하나님을 대적한 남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의 손에 붙여 징계하기로 작정하셨다. 그러나 남유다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하나님은 징계 속에서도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다. 그런데 이 구원의 길은 하나님의 징계에 순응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징계에 순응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남유다 백성들의 미래를 좋은 무화과 광주리에 비유하신다. 하나님의 징계에 순응하면 비록 징계로 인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고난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게 된다. 하나님은 억압된 상황 가운데서도 돌아보아 좋게 하여 주실 것이며 때가 되면 옛 모습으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또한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주셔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배케 하실 것이다.
이전에 맺었던 언약 또한 회복시켜 주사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반면 자신들의 죄가 대가인 하나님의 징계에 불응하고 자기 마음이 원하는 대로 고집하여 행동한다면 악하여 먹을 수 없는 악한 무화과처럼 버림을 받게 된다. 어디를 가든 치욕과 조롱이 끊이지 않으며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인해 사망에 거하게 될 것이다. 아무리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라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난받기를 싫어한다. 이에 어떤 이는 어려움을 피해 도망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더욱더 깊은 죄악에 빠져든다. 그러나 이런 자들은 결코 회복의 은혜를 맛볼 수 없다. 징계 앞에 겸손히 순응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입을 수 있는 길임을 잊지 말자. 아멘. 예레미야 24장은 유다의 멸망이 임박하였던 시드기야 왕 말기에 주어졌던 말씀입니다. 근데 1절을 보니까 이 말씀을 주신 때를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방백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공들과 철공들 그리고 왕과 귀인들을 모조리 다 사로잡아 갔습니다. 이제 더는 전쟁을 준비할 수 없도록 지도자들과 장인들을 붙잡아간 것이죠. 유다의 미래는 이제 어둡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예레미야는 성전 앞들에 바쳐진 그 무화과 광주리를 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무화과 나무들을요, 무화과 열매들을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으로 이해하는데요. 무화과 첫 열매가 드려질 때니까 아마도 6월 초순이었을 것입니다. 무화과는 첫 열매가 가장 맛있고 귀하다고 합니다. 그 귀한 열매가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 바쳐져 있는 것이죠. 그러고는 이제 2절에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와 상해서 먹을 수 없는 악한 무화과가 있다고 얘기해 줍니다. 보통 포도나무나 무화과 나무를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으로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 열매가 성전에 드려졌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바쳐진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바쳐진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치이죠. 그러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이것이 곧 자기들의 이야기임을 짐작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그러자 예레미야가 하나는 지극히 좋은 무화과이고 하나는 극히 악해서 먹을 수 없노라고 대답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도요, 2절이 있는데 굳이 또 3절이 나오는 것은 이유가 있어서임을 짐작할 수가 있겠죠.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예레미야가 보는 것에 이어서 또 대답하는 것을 다시 들으면서 아마 거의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좋은 무화과가 우리가 아니면 누구겠느냐? 이 말씀을 먼저 듣는 사람은 아무래도 유다의 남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그리고 애굽으로 피신한 사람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먼저 듣는 유다의 남은 사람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좋은 무화과가 우리니까 우리에게 뭔가 좋은 이야기를 하려나, 이런 이제 기대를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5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보아 좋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들의 예상과는 정반대의 말씀을 이제 하고 계신 것입니다. 2절과 3절을 반복하시고 뜸을 들이신 이유는 바로 여기서 충격을 주시고자 하는 의도가 분명합니다. 좋은 무화과는 분명히 나인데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야? 유다에 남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믿을 수 없어. 예레미야, 당신 지금 이 말을 지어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나 예레미야는요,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전까지도요. 여호와께서 이 환상을 내게 보이셨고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고 아마르 예호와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신탁의 말씀이라고. 그리고 그 다음 말들을 모조리 따옴표 처리를 해버립니다. 그것도 엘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거룩한 신명, 백성을 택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의 말씀이라는 것을 이렇게 도장을 쾅쾅 찍습니다. 또 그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문자적으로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 그 의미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을 반드시 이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존재의 근원이시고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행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다고 예레미야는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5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는가 하면은 유다 민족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이르게 한에 해당하는 헬라어 슐라흐는 그냥 보냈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특별한 소명을 부여해서 보냈다라고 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그냥 끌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역사로 인해서 특별한 소명으로 보내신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또 그들을 어떻게 한답니까? 이 좋은 무화과 같이 보아라고 했습니다. 실제로는 이 사람들은 자기 죄로 인해 징벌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나쁜 무화과들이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좋은 무화과처럼 보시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을 은혜로 덮으시고 은혜로 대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들을 어떤 소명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는 그곳에서도 아브라함이 받은 소명이 계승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나그네의 복입니다. 곳곳을 다니면서 복의 근원을 전하는 삶이죠. 그런데 이제는 그 무대가 가나안 땅이 아니라 바벨론으로 옮겨졌을 뿐입니다. 사도행전 10장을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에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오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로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의 성취임을 믿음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이들은 훗날 바울과 같은 선교사들이 선교할 때 중요한 거점이 되는 디아스포라가 됩니다. 이로 볼 때 우리는 근시안적 시안으로 우리 바로 앞에 근심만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이 위대한 구속사를 완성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있는 그 일로 인해서 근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여러분의 그 일도 구속사의 일부로 사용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서 두 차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을 위로하고, 또 한편으로는 바벨론에 복종할 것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끝까지 바벨론에게 저항하고 있는 자들에게 경고하는 그런 이중적인 예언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획이 있으셨죠. 그래서 바벨론에게 포로로 보내셨습니다. 다윗의 씨를 남겨서 영원케 하시겠다는 그 다윗 언약을 기억하시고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 구속사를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구속사를 위해 남겨놓으신 남은 자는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이 아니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에스겔 11장 16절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 백성들을 성소 삼으셔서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유다의 남은 자들이 아니라 포로로 끌려간 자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구원자라는 뜻이죠. 그런데 그 구원자의 별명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이죠. 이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셔서 구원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구원하실 때 반드시 임마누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구원하실까요? 같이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시려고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곳이 어딘데요? 그곳이 바로 천국이죠. 하나님은 말씀만으로 구원하지 않으십니다. 리모컨 누르듯이 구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구원코자 하는 자에게 반드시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은 누가 보더라도 앞날이 어둡습니다. 차별과 억압과 모욕과 불의로 인해서 그 삶이 힘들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들을 성소 삼아서 같이 함께 하시는 것일까요? 구원하시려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어려움 중에 계신 분들, 혹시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계신 분에게 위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좋은 무화과로 보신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예, 또 말씀해 주세요. 구원하시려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 구원하시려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징계 가운데도 함께 계십니다. 함께 십자가 위에서 징계받던 강도를 구원하신 사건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징계받는 부끄러운 자리를 우리 주님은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징계 자리에 먼저 오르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징계 가운데 있을지라도, 비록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을 벌만 주시는 분으로 오해하지 마세요. 그 징계 가운데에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궁극적인 소망을 이루어 가십니다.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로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세요. 이스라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6절에서도 물론 하나님은 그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시거든요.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신대요. 예, 심고 뽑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옮겨서 이제 나가지 않게 하신답니다. 근데 여기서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 인도하신다에 해당하는 말이 슈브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슈브, 돌이키시다라는 뜻인데요. 이 말은 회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는 일이 이 6절에 나온다는 것이죠. 또 7절에 우리가 방금 읽은 7절에 보면요, 그들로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시겠답니다. 이때 돌아오다도 슈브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고토로 돌이키시고 이스라엘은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둘 다 돌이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돌이킴이 먼저입니까? 구원이 먼저입니까? 회개가 먼저입니까? 구원이 먼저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리고 이 놀라운 은혜 앞에 이스라엘이 이제 그 기쁘신 사랑과 뜻을 확인해서 뜨겁게 돌아오는 역사를 지금 예언하고 계신 것이죠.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답니다. 유다는 포로 기간 중에 겪는 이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문제의 해결보다 더 귀한 게 뭐냐 하면은 그 문제 속에서 주시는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성경에서 끝까지 나오는 말씀인데 시내산 언약에서 하나님이 선포하신 약속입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이 시내산 언약은 결혼식이거든요. 이 결혼식 때 하는 성혼 선포와도 같은 말씀이 바로 나는 너의 하나님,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두 사람은 아내와 남편으로 백년해로 하겠습니다. 이제는 영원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 성혼 선포와도 같이 나는 너희 하나님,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이 말씀을 이제 선포하신 거예요. 이것은 그 둘 사이에 어떤 존재도 끼어들 수 없는 그 배타적인 사랑, 질투하는 사랑의 관계가 이제 시작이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결혼 관계에 금이 갔기 때문에 그토록 선지서에 많이 그들은 내 백성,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선포가 그렇게도 자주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지금 예언서를 읽고 있잖아요. 예언서 읽으시면서 계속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서 나올 때마다 한번 줄을 쳐보십시오. 이 말이 어디까지 나오는가 하면은 요한계시록에까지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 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여러분, 이 말씀이 모든 성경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이 소원은 잊어본 적도 없고 포기해버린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영원히 여러분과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성령의 사람이라면은 여러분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 일을 계속 이루려고 하실 것입니다. 그 성령의 소욕을 이루어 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남은 자로 선택하신 이유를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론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은 그들의 과거의 우상 숭배의 그 찌든 때를 깨끗하게 씻어내기 위해서 그들을 보내셨습니다. 셋째는 그들을 바벨론이라는 뜨거운 용광로 안에서 깨달음과 연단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이 변화하는 시간을 주신 것이지요. 넷째로 유다와 애굽에 남아서 하나님의 무자비한 심판을 받을 자로부터 분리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실제로 유다와 애굽에 피신한 사람들은 바벨론 4차 침공과 애굽 정벌 때에 다 멸절이 되고 믿음의 계보로부터 제외되는 그런 일들을 겪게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이 사람들이 지금 고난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사람들이 사실은 보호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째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소원, 이런 보호와 섭리를 깨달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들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 이유 중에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사실 알고 보면 다 좋은 이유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심판의 시간은 멸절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변화와 회복을 위한 시간입니다. 궁극적인 멸절이 아니기 때문에 살 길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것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아서 다시 하나님과 어긋나버린 그 관계가 회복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여러분, 심판이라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누구나 원치 않는 것이죠. 말이 좋아 징계이지 가게가 흔들리기도 하고요. 관계가 파탄이 나기도 합니다. 산 넘어 산이고 파도가 지나고 나면 쓰나미가 밀려오기도 합니다. 너무 견디기 어려운 시간이죠. 하지만 성도 여러분, 어려운 시간이 긴 터널처럼 느껴지고 뜨거운 불가마처럼 느껴지겠지만 우리 인생의 성패는 그 어려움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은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되고 힘든 십자가 길을 걸어갈지라도 또 때로는 죄로 인한 징계를 받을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무거운 짐을 벗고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에 의해서 오늘도 고난의 때를 이겨내고 소망 가운데 이 불가마를 지나서 정금과 같이 나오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징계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를 좋은 무화과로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때 우리도 주님처럼 다 이루었다 하고 고백하고 떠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궁극적인 소원이 우리의 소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소원 따라 하나님을 갈망하고 더 갈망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